자, 삼 학년 학생 여러분, 뉴런과 신경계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는 신경계를 크게 좀 분류를 해봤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신경계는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, 중추신경계는 또 뇌와 척수로 구분이 되더라. 말초신경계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구분이 된다. 그랬을 때 또 운동신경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구분이 되고, 이 자율신경은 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분이 된다. 이렇게 우리가 분류를 해봤습니다. 자, 자, 거기 백오십삼 페이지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삼백구 페이지, 그 다음에 삼백십일 페이지에 있는 중추신경계를 구성하는 부위의 모형을 잘라서 준비하자라고 돼 있어요. 자, 요겁니다. 일단 삼백구 페이지 요거는요, 기본 밑판이고요. 그 다음에 삼백십일 페이지에 있는 거는 요거는 여러분들이 가위로 잘라서 활용을 하는 건데, 자, 근데 여기 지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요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은 자르지 말고 전체적으로 테두리를 자르세요. 자르고 각각 여기 지금 주황색 네모칸에는 뇌가 다섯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죠? 대뇌, 소뇌, 그 다음에 간뇌, 그 다음에 연수, 척수, 이렇게 돼 있죠. 그런데 이제 한 부분은 안 보일 거예요. 왜? 대뇌하고 소뇌 사이의 간뇌는 우리가 지금 안 보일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어떻게 숨겨가지고 이제 붙여야 되는데, 이거를 어떻게 이제 붙이면 될까? 한번 그것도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그래서 거기 지금 백오십삼 페이지 과정 사에 보면, 음, 자, 일단은 요걸 오려서 붙이는 거니까. 자, 그러면서 요 뒤에 풀칠하는 부분도 보이죠? 그래서 여기는 색칠할 필요 없이 여기 앞부분만 각각 뇌가 구별되게끔 색연필로 색칠을 좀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보면요, 여기 이제 각 중추신경계 모형의 부위의 이름을 쓰고, 그래서 대뇌 뭐 이런 거 다 적으라 그랬죠. 뭐 중뇌, 간뇌 뭐 이런 거 다 적습니다. 중간뇌, 그쵸? 간뇌, 중간뇌 이렇게 적고, 그 다음에 일단 이름 적고 뒷면에다가는 역할을 적으라 그랬어요. 대뇌는 어떤 역할하고, 그 다음에 소뇌는 어떤 역할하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그래서 풀칠하는 부위에만 붙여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서 역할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사 번에는 어떤 순서로 붙여야 할지 모형을 한번 완성해 보자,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붙이면 되느냐? 그 척수 부분을 제일 처음에 붙여줍니다. 그죠? 그 풀 붙이는 부분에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소뇌 부분을 또 그 풀 붙이는 부분 다 뒷면 다 붙이면 안 돼요. 거기에는 기능 써야 되니까. 그러면 이제 풀 붙이는 부분에 붙여서 또 판에다가 붙여주고, 그 다음에 또 그 위에다가 대뇌 부분을 또 양옆에 풀칠하는 부분에만 딱 붙여주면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서 기능도 적을 수 있겠죠. 네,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한테 보내는 사진이 두 개여야 되겠죠. 하나는 뭐 완성해서 붙여지는 부분 하고, 그 다음에 그걸 뒤집어서 얘를 뒤집어서 기능 정리했는 그 부분 해서 두 가지를 두 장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 과제는 요거 만들어서 완성해서 선생님한테 비밀 댓글로 사진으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선생님한테 바로 보여주면 되겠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